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에도 사랑하는 가족들이 하나님 은혜로 숨을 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성령님의 능력으로 가족들을 채워주셔서 새로운 날 승리하는 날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매일이 하나님의 기적이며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매 순간 예수님이 함께 하심을 기억하는 복된 가족되게 하옵소서. 나의 참된 안식과 쉼은 나를 사랑하시는 예수님께 온다는 사실을 믿고 오늘도 힘을 내는 가족되게 하옵소서. 모든 걱정 근심으로부터 자유하는 가족되게 하옵소서. 나의 영혼을 흔들어 놓는 모든 상황에서 자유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인하여 감사하고 평안하며 기쁨으로 하루를 보내는 존귀한 가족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행복한 날입니다. 예수님이 살아계시니 모든 것에 산소망이 있어서 행복한 날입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아직 할 일이 남아있어서 행복한 날입니다. 성령님이 주시는 기쁨을 누리고 감사할 수 있어서 행복한 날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항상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는 행복한 가족 되게 하옵소서. 내가 원하는 뜻대로 이루어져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존재만으로 기쁨과 감사, 감격이 넘치는 우리 가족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주신 은사로 하나님과 교회, 가족과 이웃을 위해 아름답게 쓰임받는 축복의 가족 되게 하옵소서. 성령님이 주시는 은사와 열매를 사모하는 우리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어떤 상황에든지 하나님께 감사하고 주께 하듯 일하고 하나님 뜻 안에서 거하는 우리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나의 힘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으로 사는 것이니 항상 담대하고 당당한 가족 되게 하옵소서. 수능을 보는 자녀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군에 있는 자녀들을 지켜 주옵소서. 은혜와 평강과 축복이 있을지어다. 모든 질병, 암, 암세포, 뇌종양, 호흡기질환, 혈액질환, 이목구비질환, 오장육부질환, 관절염, 디스크, 비염, 천식, 정신질환, 거짓, 사기, 혼란, 두려움, 코로나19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떠나갈지어다. 소멸될지어다. 나의 행복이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